안녕하세요. 킨더뮤직 코리아 남승연 소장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 킨더뮤직 수업에서 활용되는 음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마 이미 우리 킨더뮤직 가족인 어머님들 또 선생님들께서는 킨더뮤직의 음원이 정말 다른 어떤 프로그램, 다른 어떤 음원에서도 그 확인할 수 없을 정도로 고퀄리티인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유아기는 청각적 자극에 굉장히 민감한 시기이기 때문에 어떤 종류의 그 소리 자극을 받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아이들이 신체가 성, 성장하는 그 시기에는 어머님들이 정말 먹거리 신경을 많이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뭐 유기농 그 재료들을 막 활용을 하시고 또 간도 아주 심심하게 해서 하는데, 정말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는데 좋은 먹거리가 중요하듯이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는데 정말 좋은 듣거리 역시 너무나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조금은 심심한 음악, 간이 좀 안 된 마치 유기농 음식과도 같은 유기농 음악들이 우리 아이들의 성장에 정말 도운, 좋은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킨더뮤직에서는 유아기에 아이들의 뇌 발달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런 소리 자극을 할 수 있는 좋은 이 음악을 어떻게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제공할지 몇십 년 동안 계속 연구를 해왔었고, 또 그 연구를 기반으로 정말 많은 음악적 자료들을 만들어서 그 음악 아주 고퀄리티의 음악 소스 안에서 거기에 또 좋은 교수법들을 적용해서 프로그램들을 전 세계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진짜 킨더뮤직의 음원은 뭐 꼭 수업을 듣지 않더라 해도 누구나 들어도 너무너무 좋은 음원이라는 것은 정말 어떻게 보면 명백한 사실이고, 또 세계적으로도 많은 상을 받았던 또 음원이기도 해요. 그것들이 또 우리 아이들에게 얼마나 좋은 음원인지 입증을 하고 있는데, 자, 가장 첫 번째로 어떤 점이 킨더뮤직 음원은 좋냐면, 어, 그 악, 사용되는 악기, 반주에 사용되는 악기들이 굉장히 많은 수가 어쿠스틱 그 악기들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어쿠스틱 악기라고 하는 것은 전자악기, 전자신호에 의해서 합성된 사운드로 연주를 하는 신디사이저, 그런 사운드가 아니라 그냥 자연적인 울림, 어, 현을 긋거나 또는 뭐 두드리거나 또는 관을 통해서 바람을 통해서 소리를 내는 일반적인 그런 악기들을 실제로 사용해서 연주를 했다는 거죠. 이런 자연스러운 소리의 울림들이 우리 아이들에게는 유기농 음식 재료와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는 유아기에 너무나 좋은 소리 자극이 될 수가 있고요. 또, 어, 그 같은 음악이라 할지라도 화음의 진행, 화성이라고 하죠. 화음의 진행을 화성이라고 하는데 화성을 어떻게 썼느냐, 그리고 악기의 편성을 어떻게 했느냐, 어, 어디서 멜로디가 연주를 하고 어디서 뭐 베이스가 들어오고 하는 이런 편곡의 단계도 굉장히, 어, 아주 높은 수준으로 그 제작을 한 그런 음원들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어, 우리 아이들이 모방하게 될 소리, 목소리. 목소리도 많은 동요들이 그냥 진성으로 우리나라의 동요들은 많이 노래를 부르고 있죠. 그래서 모방의 시기에 아이들이 그냥 무작정, 어, 아직 성대가 완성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반짝 반짝 이렇게 목에 힘을 주면서 노래를 많이 부르거든요. 그런데 아직 우리 유아기의 아이들이 들어야 될 그 사운드는 조금 싱거운 소리예요. 그래서 좀 성대를 많이 누르지 않고 아주 가벼운 두성, 그냥 좀 가벼운 소리들이기 때문에 우리 킨더뮤직의 모든 음원들은 노래를 아이들의 모방까지 생각해서 좀 가벼운 두성으로 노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음악을 듣더라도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어른들도 좀 힐링이 되는 좋은 사운드를 가지고 있답니다. 어머님들이 꼭 킨더뮤직 음악을 듣지 않으셔도, 어, 아이들이 들을 음악을 선택하실 때, 어, 좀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기준 있죠. 어떤 악기가 반주를 하느냐, 또 화음의 진행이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또 노래를 어떤 목소리로 부르느냐, 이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를 하셔서, 어, 목소리는 좀 가벼운 두성, 그 다음에 악기는 어쿠스틱 악기가 사용이 되는 그런 음악들을, 그런 음원들을 좀 선별을 하실 수 있다면 아이들에게 더없이 좋은, 어, 소리 자극을 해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나, 어, 킨더뮤직의 소중한 음원 하나를 제가 선물을 좀 드리려고 해요. 자, 이 음원은 저희 킨더뮤직 원래 수업을 듣는 어머님들은, 어, 집에서도 아이에게 계속해서 그 음악을 그 들려주도록 하고 있는데, 그 어떤 주제에 나오는 그 음원이기도 하지만 또 일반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노래들을 좀 이렇게 뽑아서 그 만들어 놓은 킨더뮤직 베스트 씨디라는 게 있어요. The Best of Kindermusic이라는 씨디에 볼륨 투에 들어있는 노래인데 십오 번 트랙에 Skinamarink라는 노래가 있어요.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노래예요. 뭐 Skinamarink dinky ding Skinamarink doo 들어보셨죠? 자, 이 노래가 우리 킨더뮤직에서는 어떤 악기로 연주가 되고 또 어떤 편곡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고 제가 저희가 전곡을 좀 소개를 시켜 드릴 테니까 음악 들으면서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 한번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킨더뮤직에서 팁 하나 드릴게요. 집에 어, 뭐 에그 쉐이커 같은 거 있으시다면 그걸 이용하셔도 좋고, 혹시 없으시면 어 그냥 뭐 그 요구르트 병 같은데 쌀이나 콩 같은 거 넣고 마개만 이렇게 막아서 어 그냥 나만의, 우리 아이만의 그 쉐이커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런 거 만들어서 음악의 박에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서, 예를 들어서 어 제가 음악 잠깐 조금만 틀어볼까요? 자, 이런 음악인데 노래가 시작되면 자, Go Skinamarink dinky dink Skinamarink doo I love you. 네, 이런 식으로 노래의 고정박에 맞춰서 아이랑 이렇게 이렇게 악기 연주하거나 두드리면서 함께 활동을 하시면 우리 아이의 두뇌도 발달하고 또 좋은 음악을 통해서 귀호강도 하는 좋은 듣거리를 아이들에게 제공해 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아이들과 이 뒤에 나오는 스키나마링크 음악 틀어놓고 또 즐거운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Skinnamarink dinky dink, skinnamarink doo. I love you. Skinnamarink dinky dink, skinnamarink doo. I love you. I love you in the morning and in the afternoon. I love you in the evening underneath the moon. Skinnamarink dinky dink, skinnamarink doo. I love you. Skinnamarink dinky dink, skinnamarink doo. I love you. Skinnamarink dinky dink, skinnamarink doo. I love you. I love you in the morning and in the afternoon. I love you in the evening underneath the moon. Skinnamarink dinky dink, skinnamarink doo. I love you. Skinnamarink dinky dink, skinnamarink doo. I love you.